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2017년 12월에 출고된 2018년식 올뉴말리부 2.0 터보 LTZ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66,705km, 판매금액 1170만원. 우선 이 차량의 스토리가 있는데 루프를 교환한 차량이에요. 다른 곳은 교환한 곳이 없고 루프를 교환을 했는데 루프에 나무가 떨어져서 루프를 교환했다고 합니다. 근데 처음에 보험사 직원분이 이제 보험 이력이 총 두 건이 있는데 이게 제가 직접 인수한 차량이에요. 두 건이 있는데 루프에 나무가 떨어져서 루프를 이제 수리를 해야 되는데 그 보험사 출동 직원이 나와서 자기가 아는 곳에 맡기자 이렇게 얘기를 해서 맡겼더니 수리를 엉망으로 해가지고 루프가 갈라지길래 자차 처리해서 쉐보레 정식 센터에서 루프를 다시 교환한 차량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보험 이력이 두 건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진짜 차량 상태는 너무 좋아요. 실제로 이제 부딪혀서 사고가 나거나 한 거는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유사고로 팔기에 너무 아까운데 우선은 유사고로 팔긴 해야 되니까 그거 감안한다고 생각하시면 이 금액은 진짜 말도 안 되게 저렴하게 나온 금액입니다. 거기다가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고요. 유튜브를 보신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수수료도 없고 그리고 이제 차량 금액도 최대한 이제 할인해 드릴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꼭 연락을 주시고요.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2017년 12월에 출고된 2018년식 올뉴말리부 2.0 터보 LTZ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썬루프 빼고 빠진 옵션이 전혀 없는 차량이에요. 거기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추가로 장착을 한 차량이고요. 우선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7년 12월 19일 출고 2018년식 주행거리 66,705km, 성능 보증 보험사는 메리츠화재로 되어 있고요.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때 메리츠화재 통해서 AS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혹시나 문제가 생기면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도의적인 책임을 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보시면 루프만 교환이 됐어요. 루프에 이제 어떤 게 나무가 떨어져서 이렇게 루프만 교환을 했고요. 사고가 난 차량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억울하게 어쩔 수 없이 사고차로 판매를 하게 되는 거죠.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도 전혀 없고요. 차량 상태는 진짜 좋아요. 뭐 특이사항 전혀 없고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사진, 전방 센서, 후면 사진, 후방 센서 이렇게 19인치 휠 들어가 있고 엔진룸, 주행거리 66,710km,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버튼 시동 스마트키, 전자 파킹, 전방 추돌 방지, 차로 이탈 방지, 열선 핸들 기능, 메모리 시트, 이렇게 ambient 같은 걸로 이제 바닥에도 이쁘게 다 꾸며놨어요. 트렁크 열어도 이런 불이 들어옵니다. 진짜 너무 이 금액에 팔기 아까운 차량이에요. 뒷좌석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팩 들어가 있고요. 네, 앞좌석 운전석 전동 시트. 이렇게 조수석에도 아까 그 뒷좌석에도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오토라이트, 네, 트렁크도 매트 이쁘게 장착을 해놨고요. 트렁크에는 방음까지 해놓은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2017년 12월에 출고된 2018년식 올뉴말리부 2.0 터보 LTZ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66,705km, 판매금액 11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